근데 오늘은 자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그 다음에 자갈을 제가 포장하는 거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저희 뭐 유튜브에 보면 자갈은 많지요. 종류는 굉장히 많아요. 저희가 다른 거 이런 오색 자갈도 있고, 이건 레드 자갈도 있고요. 이건 오색 자갈도 있고요. 요 스노우 화이트, 요 화이트 자갈하고 요거를 제가 지금 해야 됩니다. 스노우 화이트 자갈하고 그레이 자갈, 그레이 자갈이 가장 유명하지요. 요 그레이 자갈이 가장 유명한데 이번에 올해 정책이 조금 바뀐 게 저희가 그레이나 이런 거 쇼핑몰 가격하고 그 다음에 여기로 오셔서 사는 금액이랑 좀 틀려요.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쇼핑몰에서 살려면 저희가 이거 박스 포장을 일일이 다 하고 요 안에다 포장을 넣어요. 그래서 이게 하나가 포장되는 걸 제가 직접 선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이 과정이 없이 회원님들이 저희 여기 전시장에 오셔서 사시면 이런 부분들이 빠져서 가격이 좀 떨어지거든요. 사실 저희가 예전에 영상 보시면 항안에 있었지요. 보세 자유무역지구 안에 있었는데 거기서 근 뭐 40억 넘게 투자하면서 이쪽 전시장을 만들고 한 게 회원님들이 와서 필요한 자재를 사가라는 뜻에서 그런 의미가 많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특히 자갈 같은 경우는 쇼핑몰 가격이랑 일반 가격이랑 좀 틀려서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요. 그래도 제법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매일 저한테 물어보는데 금액을 왜 얘기 안 하느냐고. 금액은 여기서 말을 뱉을 수가 없어요. 유튜브에 뱉으면 2년 있다가 3년 있다가 이 영상들이 계속 돌기 때문에 요 위에 링크나 밑에 보면 저희가 회사 홈페이지 같은 게 있어요. 쇼핑몰도 있고 홈페이지도 있고, 그 안에 들어오면 항상 그때 그 상황에, 지금도 막 환율에 따라서 가격이 변하거든요. 그 상황에 맞게 항상 금액이 존재를 합니다. 그러니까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던지 아니면 쇼핑몰로 들어오시면 돼요. 자, 이제는 가격이 무슨 가격이 차이 나는지 박스를 제가 한번 포장을 해드려 볼게요. 그리고 회원님, 저희는 요 화이트는 스노우 화이트라고 그래요. 좀 틀려요, 다른 데랑. 화이트가 아주 순백색 화이트입니다. 이거는 영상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지요. 아주 순백색 화이트라서 캐나다나 미국에서는 이 이름이 스노우 화이트라는 거예요. 이 자갈 이름이. 그리고 이름도 저희가 붙이고 저희가 처음 수입했고 지금도 별로 없지요. 그레이 자갈이, 아이고, 이거 뜯어져 있습니다. 이래서 하는 거예요. 이게 그레이 자갈인데 요 그레이 자갈이 이것도 지금 저희 글쎄요, 뭐 딴 데 요거는 야외에서 백자갈 대용이에요. 백자갈은 야외 쓰시면 안 되거든요. 밖에서 쓰시면. 그래서 그레이 자갈은 안에도 쓰고 밖에도 쓰는데 밖에서 백자갈 대용으로 쓰는 공간에 쓰라는 데서 이렇게 한 거고, 저희가 요 그레이 자갈이랑 스노우 화이트 자갈이 조금 틀리죠. 모르겠습니다. 다른 회사는 잘 모르겠고 저희가 처음 수입을 해와서 이게 진행을 했던 거거든요. 자, 하나 포장을 해볼게요. 왜 틀리다고 했는지.
제가 포장의 달인은 아니지만 우리 회사에서 제법 포장을 잘하는 사람입니다. 이게 포장비도 많이 들고요. 요즘은 이 인건비가, 아이고, 이거 인건비가 문제가 아닙니다. 보통 이 포장하는 이 과정이 오시면은 저희가 다 줄어드니까. 그리고 이건 20kg예요. 10kg는 따르고 20kg. 그리고 이거를 일당 불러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. 딱 테이프가 끝났네. 테이프가 또 답니까? 아, 그러네요. 테이프 값도 많이 들어갑니다. 제가 여기 한 20분 하면 이거 하나씩 바꿔요. 테이프 값도 많이 들어가고 박스 값도 많이 들어가고. 자, 요렇게 해서 이제 한 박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요게 이제 쇼핑몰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자갈 포장해 놨고, 이쪽도 이렇게 자갈을 다 포장해 놨지요. 이렇게 다 자갈을 포장해 놨지요. 그래서 쇼핑몰에는 가격이 조금 높고 여기 오셔서 사가실 때는 가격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. 그거를 좀 설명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. 좀 혼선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어지간하면 회사에 오셔서 이 인근이다 그러면, 저희 평택에 있으니까 인근이다 그러면 오셔서 사는 게 사실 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재를 구경도 하시고. 그래서 오늘은 자갈 영상을 찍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